고대 문명 속에서 사람들은 앞날을 알기 위해 신탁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신의 목소리라는 그 예언들은 언제나 모호하고 알쏭달쏭한 표현으로 가득했죠. 예를 들어 페르시아 전쟁 당시 아테네인들이 나무 목책으로 방어하라는 신탁을 받았을 때 과연 그들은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했을까요? 단순히 나무 울타리를 치라는 뜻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었을까요? 이렇게 불분명한 신탁의 메시지 속에는 과연 어떤 진짜 의도가 감춰져 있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탁이 원래 그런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는 그 막연한 믿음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신탁의 모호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오히려 고도로 치밀하게 설계된 정치적 술수이자 인간의 깊은 욕망이 얽혀 만들어진 드라마틱한 장치였음을 말이죠. 마치 오랜 미스터리를 풀어가는 탐정처럼 익숙한 현상 속에 감춰진 복잡한 이면을 들여다볼 준비가 되셨나요? 단순한 정보를 넘어 과거의 이야기가 현재의 우리에게 던지는 날카로운 통찰을 함께 찾아나서 봅시다. 어쩌면 신탁기관의 입장에서는 이 애매모호함이야말로 자신들의 존재를 지키고 그 권위를 오래도록 유지하기 위한 가장 본질적인 생존 전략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신탁은 미래를 예측하는 동시에 그 예측이 어떤 결과로 나타나든 신탁의 권위가 훼손되지 않도록 보험을 들어두는 지혜를 발휘해야만 했으니까요. 만약 신탁이 너무나 구체적이고 명확한 예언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예언이 빗나갔을 때 신탁기관은 치명적인 신뢰의 위기에 직면했을 겁니다. 신의 말씀이 틀렸다는 비난은 곧 그 기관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일이 되었겠죠. 하지만 모호한 신탁은 달랐습니다. 강력한 제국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신탁을 예로 들어볼까요? 이 신탁은 어떤 강대국이 몰락하든 심지어 내부적인 변화로 국력이 약화되더라도 나중에 보라, 신탁이 옳았다 라고 주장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는 셈이죠. 결과가 나온 뒤에 신탁의 의미를 재해석함으로써 신탁은 결코 틀리지 않는 영원한 진리로 포장될 수 있었습니다.
즉, 어떤 예측이든 결과에 맞춰 해석될 수 있도록 여지를 남기는 전략이야말로 수천 년간 신탁 시스템이 권위를 유지해온 핵심 비법이었던 겁니다. 애매한 표현은 예측의 실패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동시에 신탁을 찾는 이들에게는 저마다의 상황에 맞춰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 묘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움과 희망을 동시에 품고 신탁을 기다렸을 겁니다. 개인의 길흉화복부터 국가의 중대사까지 그들은 모호한 답변 속에서 자신만의 의미를 찾으려 애썼죠. 어떤 이는 그 애매한 말 한마디에서 안도를 얻고 또 어떤 이는 결심을 굳히며 용기를 얻었을 테고요. 신탁은 단순한 예언을 넘어 사람들의 심리를 움직이는 교묘한 도구였던 셈입니다. 이처럼 신탁의 모호함은 예측의 실패를 가리는 방패이자 동시에 사람들의 심리를 움직이는 강력한 지렛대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신탁은 신의 뜻을 전하는 통로이면서도 그 이면에서는 인간의 불안과 희망을 절묘하게 이용하는 복잡한 심리 게임의 장이었던 것이죠. 신탁기관은 이러한 모호성을 통해 자신들의 신뢰성을 유지하고 생존을 위한 보험을 든 셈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신탁은 항상 옳았고 그 해석은 언제나 신탁기관의 손에 달려 있었으니까요. 그들에게 애매함은 단순한 언어적 표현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지혜이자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신탁의 딜레마와 그 속에 숨겨진 고도의 생존 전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신탁은 단순히 미래를 점치는 행위를 넘어 자신들의 권위를 지키고 영향력을 확장하기 위한 치밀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신탁의 모호함은 비단 신탁 기관만의 생존 전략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통치자들과 국가 권력자들에게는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는 데 더없이 유용한 도구로 활용되었죠. 신탁은 그들에게 전쟁의 명분을 세우고 새로운 정책을 정당화하며 심지어 내부 결속을 다지는 데까지 쓰이는 정교한 커뮤니케이션 수단이었습니다. 단순히 미래를 예언하는 것을 넘어 민심을 움직이는 강력한 지렛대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런 사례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막강한 페르시아 제국이라는 거대한 위협이 아테네를 덮쳐오던 절체절명의 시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당시 델포이 신전에서는 불안에 떨던 아테네 시민들에게 목책으로 방어하라는 지극히 모호한 신탁을 내렸습니다.
이 신탁을 전해 들은 아테네는 온통 해석의 혼란에 빠졌을 겁니다. 어떤 이는 정말로 마을 주위에 튼튼한 나무 울타리를 쳐서 육상 방어에 집중해야 한다는 뜻이라고 주장했겠죠. 또 어떤 이는 이 신탁이 단순히 물질적인 방어를 넘어선 보다 상징적이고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며 깊이 고뇌했고요. 이때 위대한 전략가이자 정치가였던 테미스토클레스가 등장하여 이 모호한 신탁을 기막힌 통찰력으로 해석해냈습니다. 그는 목책이란 다름 아닌 배, 즉 강력한 함대를 의미하며 육지가 아닌 바다에서 페르시아에 맞서 싸워야 한다는 신의 메시지라고 역설했습니다. 그의 설득력 있는 주장은 당시 아테네 시민들에게 엄청난 울림을 주었고 결국 대규모 함대를 건설하는 역사적인 계기가 되었죠. 그리고 역사는 그의 해석이 얼마나 정확했는지를 웅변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아테네는 살라미스 해전에서 페르시아 함대를 격파하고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어 나라를 지켜낼 수 있었으니까요. 이 극적인 승리 이후 아테네 시민들은 신탁의 예언 덕분에 조국을 지켜낼 수 있었다며 열광했을 겁니다. 전쟁에서 눈부신 승리를 거둔 병사들은 신의 가호를 외치며 환호했고, 그 뒤에서 테미스토클레스 같은 노련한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전략적 성공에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겠죠. 이처럼 신탁은 단순히 신의 뜻을 전하는 것을 넘어 지도자가 대중을 설득하고 특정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애매한 신탁은 해석의 여지를 폭넓게 남김으로써 권력자의 의도에 따라 얼마든지 유리하게 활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신탁의 강력한 힘이 비단 권력자들에게만 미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신탁을 듣는 평범한 사람들의 심리 또한 신탁의 권위를 더욱 공고히 하는데 한몫했죠. 두려움과 희망이 뒤섞인 표정으로 신탁을 기다리던 수많은 백성들은 자신에게 내려진 모호한 답변 속에서 어떻게든 자신에게 유리한 의미를 찾아내려 애썼습니다. 마치 흐릿한 구름 속에서 길조를 발견하려는 간절한 마음처럼 말이죠. 개인의 길흉화복을 묻고 돌아선 이들은 애매한 신탁에 자신만의 해석을 부여하며 심리적인 안도감을 얻거나 때로는 중요한 결심을 굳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예를 들어 떠나라, 그러면 번영할 것이다 라는 신탁을 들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떤 이는 위험을 무릅쓰고 새로운 땅으로 이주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여 용감하게 미지의 세계로 나아갔을 테고요. 또 어떤 이는 현재의 직업이나 생활 방식을 바꾸라는 의미로 해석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을 겁니다. 결과가 어떻든 그들은 신탁 덕분에 인생의 중요한 길을 찾았다고 굳게 믿었을 테죠. 이처럼 인간은 불확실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확증 편향이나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는 희망적 사고에 기대는 경향이 짙습니다. 신탁의 모호함은 바로 이러한 인간 본연의 심리를 교묘하게 파고들었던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신탁을 해석함으로써 심리적 안정감을 얻었고, 이는 다시 신탁이 신의 말씀이라는 근본적인 믿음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애매함이 오히려 신탁의 신뢰성을 강화하는 역설적인 상황이 고대 사회 곳곳에서 벌어졌던 것이죠. 신탁은 미신이 아니었습니다. 권력, 민심, 심리가 얽힌 정교한 시스템이었고, 그래서 수백 년 동안 사회를 지배할 수 있었던 거죠. 이처럼 신탁은 수백 년 동안 그 권위와 영향력을 유지하며 고대 세계의 중요한 축으로 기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교묘하게 작동했던 신탁의 애매함은 과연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설계한 전략이었을까요? 신탁기관과 권력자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지키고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이 모호함을 고도로 활용했습니다. 신탁의 메시지가 애매할수록 어떤 결과가 나오든 신탁의 예측을 빗나가지 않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넓어지기 때문이죠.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기원전 5세기 페르시아 제국과의 전쟁을 앞두고 아테네인들이 델포이 신전에서 받은 신탁을 들 수 있습니다. 당시 아테네는 압도적인 페르시아 대군에 맞서 어떻게 방어해야 할지 절박하게 신의 뜻을 물었습니다. 신탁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목책으로 방어하라. 그러면 안전할 것이다. 이 신탁을 두고 아테네 시민들은 크게 술렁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아테네 아크로폴리스를 둘러싼 나무 울타리, 즉 문자 그대로의 목책을 강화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였을 테고요. 또 다른 이들은 나무로 만든 바에, 즉 함선으로 바다를 지키라는 의미로 해석하며 열띤 논쟁을 벌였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아테네의 정치가 테미스토클레스는 이 신탁을 배로 해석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는 페르시아군을 바다에서 막아야만 아테네가 살아남을 수 있다고 설득하며 신탁의 뜻을 빌려 대규모 함대 건설을 추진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테네는 테미스토클레스의 지휘 아래 살라미스 해전에서 페르시아 함대를 격파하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승리가 바로 목책으로 방어하라는 신탁 덕분이었다고 굳게 믿게 되었죠. 신탁의 모호한 메시지는 이렇게 특정 지도자의 정치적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국가적 위기 앞에서 시민들의 단결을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로 활용되었던 겁니다. 승리 후 환호하는 병사들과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는 지도자의 모습은 신탁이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권력 유지를 위한 정교한 커뮤니케이션 수단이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처럼 신탁의 애매함은 통치자들이 자신들의 정책을 정당화하고 때로는 전쟁의 명분까지 제공하는 중요한 장치로 기능했습니다. 하지만 신탁이 그토록 오랫동안 막강한 영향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비단 권력자들의 전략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신탁을 듣는 평범한 사람들의 심리 또한 신탁의 권위를 더욱 공고히 하는데 한몫했죠. 사람들은 불안한 미래 앞에서 길흉화복을 묻기 위해 신전을 찾았습니다. 개인의 안위나 사업의 성패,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등 삶의 중요한 갈림길에서 신의 뜻을 구했죠. 그리고 신탁은 언제나처럼 명확한 답 대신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모호한 메시지를 던져주었습니다. 이때 인간은 자신에게 유리하거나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해둔 방향에 맞춰 신탁을 해석하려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업에 뛰어들지 말지 고민하던 상인이 새로운 길에는 위험이 따르나 그 끝에는 보상이 있을지니라 같은 애매한 신탁을 들었다고 가정해보죠. 이 상인이 평소 모험심이 강하고 새로운 도전을 갈망했다면 신탁을 위험을 무릅쓰고 나아가면 성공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였을 겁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던 상인이라면 위험이 따르니 조심하라는 경고로 해석하며 현상 유지를 택했을 수도 있겠죠. 이처럼 사람들은 신탁의 애매한 답변 속에서 스스로 답을 찾아내고 그 답을 신이 주신 계시라고 믿으며 심리적 안정감과 확신을 얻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정보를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확증 편향이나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는 희망적 사고가 자연스럽게 발동했습니다. 신탁은 인간 본연의 이러한 심리적 메커니즘을 교묘하게 파고들었고, 사람들은 자신이 해석한 신탁의 결과에 따라 삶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좋든 나쁘든 신탁 덕분에 길을 찾았다고 믿으며 신탁의 권위를 더욱 강화시켰던 것입니다. 애매함이 오히려 신뢰를 키우는 역설적인 상황이 개인의 삶 속에서도 끊임없이 반복되었던 것이죠. 신탁은 이렇게 수백 년 동안 고대 사회의 정보, 외교, 심리전의 복합적인 허브로서 그 권위와 영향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신탁의 애매모호함은 단순한 우연이나 신의 불완전한 소통 방식이 아니었답니다. 오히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길을 찾으려는 인간의 근원적인 불안감을 교묘하게 파고들고 정치적 권력을 효과적으로 조작하며 나아가 대중의 심리까지 능숙하게 움직였던 고도로 정교하고 치밀한 전략적 장치였던 것이죠. 신탁은 결코 신이 불분명한 목소리로 속삭이는 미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스스로의 이익을 위해 만들어낸 가장 영리하고 복합적인 사회적 설계 중 하나였으며, 당시 사회를 지배하고 통제하기 위한 하나의 거대한 기술과도 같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백 년간 이어져온 신탁의 권위는 바로 이 애매함이라는 날카로운 칼날 위에서 위태롭게, 그러나 교묘하게 유지되어 왔습니다. 신탁 기관은 어떤 예측이든 결과에 따라 자유롭게 해석될 수 있도록 여지를 남겨 스스로의 신뢰성을 지켰고, 동시에 통치자들은 모호한 신탁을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에 맞춰 활용하며 대중을 이끌었습니다. 전쟁의 명분을 세우거나 새로운 정책을 정당화하고 때로는 내부의 결속을 다지는데 신탁만큼 강력한 도구는 없었죠. 신탁은 단순한 예언을 넘어 권력 유지를 위한 정교한 커뮤니케이션 도구이자 심리전의 첨병 역할을 수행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신탁을 듣는 사람들의 심리였을 겁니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희망이 뒤섞인 표정으로 신탁을 기다렸고, 모호한 답변 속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의미를 찾아내려 애썼습니다. 확증 편향이나 희망적 사고 같은 인간 본연의 심리적 메커니즘이 발동하면서 개인들은 스스로의 욕망과 기대를 투영하여 신탁을 해석하고 그 해석에 따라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용기를 얻었죠.
그리고 그 결과가 어찌 되었든 신탁 덕분에 길을 찾았다고 믿으며 신탁의 권위를 더욱 강화시켰던 것입니다. 애매함이 오히려 신뢰를 키우는 역설적인 상황이 개인의 삶 속에서도 끊임없이 반복되었던 것이죠. 신탁은 이렇게 수백 년 동안 고대 사회의 정보, 외교, 심리전의 복합적인 허브로서 그 권위와 영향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신탁의 애매함은 결코 우연이나 신의 불완전한 소통 방식이 아니었음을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인간의 불안감을 이용하고 정치적 권력을 조작하며 대중의 심리를 움직였던 고도로 정교하고 치밀한 지배와 통제의 기술이었던 셈이죠. 신의 목소리 같지만 사실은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교묘한 사회적 장치 중 하나였던 거죠. 단순히 미신으로 치부했던 신탁이 사실은 정치, 심리, 사회 시스템이 복합적으로 작동하는 거대한 장치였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적지 않은 충격과 깊은 깨달음을 안겨줄 것입니다. 과거의 이야기가 현재의 권력 메커니즘과 섬뜩할 정도로 연결되는 듯한 통찰을 느끼게 되는 지점이죠. 근데 이게 지금 우리한텐 왜 중요할까요? 고대 신탁의 애매함이 권력 유지의 수단이었듯이 현대 사회에서도 정치, 경제, 미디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모호한 메시지와 결과에 따라 해석되는 예측이 어떻게 우리의 판단을 흐리고 특정 의도를 관철시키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치인의 애매한 공약, 경제 전문가의 모호한 전망, 혹은 미디어의 특정 프레임 안에서 우리는 여전히 신탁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보이는 것 너머에 숨겨진 의도를 읽어내는 비판적 사고의 지혜가 시대를 불문하고 얼마나 중요한지를 과거의 신탁 이야기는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죠. 이야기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또 다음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